Dobrý den!
안녕하세요. 프라하 이모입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마사리코보 Nádraží 기차역입니다.
오늘은 공항에 코로나 검사를 하러 이동할 건데요. 이십육 번 트램을 타고 한 번에 쭉 종점까지 이동합니다.
이십육 번 트램을 타자마자 검표원을 만났습니다. 네, 저희는 일 년짜리 정기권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 없이 트램, 전철, 버스 환승 가능합니다.
티켓이 없거나 펀칭을 안 하면 벌금이 천오백 크라운이에요. 한국 돈으로 하면 칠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두 번째 검표원을 또 만났습니다. 이 인 일 조로 다니시기 때문에 이분들 저는 금방 알아볼 수가 있어요.
프라하 이모가 미리 정기권을 꺼내서 보여주자 검표원이 막 웃더라고요.
오랜만에 트램을 타고 거리를 둘러보니
너무 좋네요. 프라하 이모랑 신나게 웃고 떠들다 보니 금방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종점은 디보카샤르카.
트램에서 내린 후 공항으로 가는 백십구 번 버스를 타기 위해 이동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아, 너무 아쉬운데 저 거울 안에 프라하 이모랑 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반가운 마음으로 손을 흔들었습니다.
따뜻한 햇살을 즐기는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여기 한 명 더 있습니다. 아, 진짜 세상 신났어. 정말 이럴 때면 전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아, 주변에 다행히 한국 분들이 없으셨어요. 한참 동안 저러고 들판을 뛰어다니는데 아, 그냥 겨우 쫓아갔어 정말.
늙은 토끼 아니지.
네, 젊어요, 젊은 토끼.
진정한 프라하 셋째 이모는 공항 가는 버스 백십구 번을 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터미널 원에서 내릴 준비를 합니다. 평상시에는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한 대도 보이지 않습니다.
프라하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요. 하차한 사람이 저희 프라하 이모밖에 없었었어요. 아, 너무나 한가한 프라하 공항입니다. 좌우를 보면서 이제 공항 내부 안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예상대로 관광객들의 모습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천천히 셋째 이모는요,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면 오른쪽에 검사하는 장소가 보입니다.
도착을 했는데 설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었어요. 우선 핸드폰을 꺼내고 앱을 다운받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그리고 거주지 주소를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요. 이제 각자의 개인 코드 번호가 날라옵니다. 세 시경에 검사를 했는데요. 다음날 오전 일곱 시에 매일 핸드폰 문자로 검사 결과를 받았습니다.
숙제를 마치고 공항 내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카푸치노 두 잔 시켜서 급하게 마시고 집으로 또 이동합니다. 백십구 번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트램 또는 버스, 전철을 탈 수 있는 티켓을 판매하고 있는 기계를 볼 수 있어요. 카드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백십구 번 버스를 타고 저희는 트램이 아닌 전철을 타러 이동할 겁니다.
나드라지 벨레슬라빈 역에서 하차합니다. 메트로 A 라인입니다.
전철을 타고 여러분의 목적지와 가까운 전철역에서 하차하세요.
지하철 노선표가 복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쉽고 편하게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프라하 이모와 함께 공항 이동하는 방법 어렵지 않았죠? 여러분 누구나 가능하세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